사무엘상 팔 장. 사무엘이 늙자 아들들 요엘과 아비야를 이스라엘 사사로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않고 뇌물을 받으며 판결을 굽게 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와 말합니다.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않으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사무엘이 이 요구를 기뻐하지 않아 여호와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왕의 제도를 엄중히 경고합니다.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병거와 말을 다루게 하고 너희 딸들을 향료 만드는 자로 삼을 것이며 너희 밭과 포도원의 제일 좋은 것을 가져가 신하들에게 줄 것이다. 하지만 백성들이 사무엘의 경고를 거절합니다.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결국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나님도 때로는 우리의 고집스러운 요구를 허락하시지만 그 결과에 대한 책임도 함께 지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왕정시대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사람을 왕으로 세우려는 인간의 욕망, 그 결과를 지켜보게 될 역사의 전환점입니다.